서울시 동작구 노량진동이거든요. 노량진 컵밥거리라고 굉장히 유명하지 않습니까? 자, 여기가 다 노량진 컵밥거리인데 여기 첫 번째 가게가 있어요. 여기가 쌀국수 파는 집인데 여기서 제가 쌀국수를 오늘 맛있게 또 먹어볼게요. 자, 맛있는 녀석들에 이렇게 나오고 그 다음에 쌀국수 등등 가격이 전부 다 3,000원이에요. 여기 볶음밥까지 있는데 3,000원 되겠습니다. 전부 다 가격이. 5호점 베트남 쌀국수 되겠습니다. 매운 소고기 쌀국수를 5개 주세요. 예. 매운 해산물 쌀국수 하나 해서 6개 주세요. 자. <laughs> 예. 예? 예. 여기서 먹으려고요. 예, 저 혼자 다 먹는데요. 예. 예? 아, 6개 다 먹을 수 있어요. 예. 예? 한 번에 주세요, 한 번에. 예, 한 번에 같이요. 자, 시청자분들 해산물 쌀국수 먼저 나왔어요. 야, 조개하고, 뭐, 어묵하고, 뭐, 홍합 같은 거하고, 양파하고 등등. 와, 장난 아니다, 이거. 시청자분 쌀국수 하나는 여기다 담아야지. 고맙습니다. 매운 소고기 쌀국수 한 요 정도 됩니다. 와, 소고기가 장난 아닌데? 자, 여기다 부어야지, 한 번에. 이거 여기다 담아서 제가 먹는 거거든요. 예. 아, 그러셨어요? <laughs> 두 개 되겠습니다, 두 개. 자, 세 그릇. 네 그릇째. 자, 시청자님들 이거 5개 되겠습니다, 5개. 매운 소고기 쌀국수. 야, 여기 장난 아니네. 야, 소고기 봐, 이거 봐. 소고기, 와. 아. 자, 매운 해산물 쌀국수부터 먼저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매콤하다, 아주. 어? 어묵. 맛있다, 맛있다. 자, 잘 먹을게요. <laughs> 살짝 매워요, 매워. 많이 안 맵고, 살짝 매워요.
물 매우면 그 칠리 소스 넣어서.
사장님 딱 좋아요. 네. <laughs> 야, 맛있다. 어? 겁나 맛있네.
예, 고마워요.
6그릇이요.
소고기 쌀국수 두 개 시키신 거 계산 먼저 받을까요?
이거 홍합 같은데? 쫄깃쫄깃. 맛있다, 홍합. 딱 적당해. 아, 새우도 있어요. 여기다 넣고 같이 섞어서 먹을게요. 와, 아, 자, 시청자분 맛있어요. 소고기. 굉장히 맛있네. 한 그릇에 3,000원이요. 되게 싸다. 오호. 아. 어허.
아, 맛있다. 아, 양파 봐, 양파. 야. 소고기를 좀 먹어볼게요. 잠깐만요. 소고기가 이렇게 있거든요. 소고기 여기도 있고. 소고기. 사장님, 소고기랑 같이 한번 먹어볼게요. 대박이다, 여기. 또 웬만한 쌀국수집 이상으로 맛있는 것 같아요. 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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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채소도 굉장히 많이 씹혀요. 특히 양파하고 숙주가 많이 씹히거든요. 와. 아. 자, 여기는 손님이 끊이지가 않아요. 계속 막 줄 서 있어요. 아.
매운 소고기 쌀국수 하나랑 볶음면 하나. 네.
매운 쌀국수라 그러셨지?
아,
전 그냥 쌀국수.
그냥 먹고 가시는 거죠? 먹고 가시는 거죠?
맛있나봐요, 여기. 아.
맛있어요?
네, 아, 당연히 맛있죠. 전 맛없으면 많이 못 먹거든요.
드셨어요?
예?
반은 드셨어요?
아, 거의 다 먹었어요.
여섯 개를 드시거든.
거의 다 먹었어요.
옆에 분들이라도 아셔야 될 것 같아서.
아, 예.
국수가 아삭아삭해요?
예, 숙주 아삭아삭하고요. 고기도 많이 들어있고, 국물도 얼큰하고, 개운하고 맛있네요. 아.
면도 아직은 덜 불었어요?
네? 네, 아주 괜찮아요.
괜찮아요?
예.
먹을만하죠?
엄청 맛있어요.
맛있어요?
예. <laughs>
맛있어요.
아. 자.
이렇게 드시는 분이 처음밖에 없어, 한 사람.
아, 진짜요? <laughs>
잘생겼으니까 사진 하나 찍어요.
아, 고맙습니다.
아니, 진짜 이렇게 먹는 사람 없어. 대박이야. 한 그릇씩 많이 먹어야 두 그릇씩.
예.
이렇게 6개 먹는 사람 없어.
아, 고맙습니다. <laughs>
아유, 여기 베트남 쌀국수까지 이렇게 딱 넣어가지고.
고맙습니다. <laughs>
아유, 이렇게 먹기가 쉬운 게 아니야.
네.
그릇이 5개, 6개.
예.
그릇이 5개, 6개.
예. 아. 오, 오, 오. 아. 사장님, 거기 유튜브에 야식이 검색하면 돼요. 예, 예. 그 검색하면 나와요. 먹방, 먹방. 예.
야식이.
예.
볶음밥 하나.
잘 먹었다. 나 이거 먹고 볶음밥도 먹어야겠다. 안 되겠다.
그거 먹어도 매워요? 매워? 어? 여섯 그릇 드시는 분도 있어. 대단하지 않아요?
아.
여섯 그릇? 아, 매운 소고기 5개, 해산물 매운 거 하나. 맛은 있죠? 네?
네. 야, 소고기가 진짜 많다. 어?
먹고 가신 거죠?
내 거 아닌데? <laughs> 홍합.
그러니까 좀 더
어.
얼굴도 이뻐.
아. 음. 아.
잘 먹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음.
해산물 난
아.
해산물 쌀국수.
아. 국물 좀 남길 거예요. <laughs> 예.
걱정돼서.
어.
국수 건더기는 다 드셨어요?
네, 다 먹었어요. 사장님, 여기 볶음밥도 하나 주세요. 볶음밥이요.
네, 그래요.
예. <laughs> 아, 홍합. 아, 고기가 아직도 있어. 홍합하고 소고기가 아직도 있어. 소고기. 단무지가 이렇게 있고요. 달걀 이렇게 올라와 있고요. 안에 케첩도 발라있고 숙주도 있고 햄도 이렇게 막 들어있어요. 이렇게.
치즈 들어가 있고 땅콩가루 들어가 있고.
치즈하고 땅콩가루 있어요? 아, 속이요? 이렇게. 돼지고기, 햄 등. <laughs> 자, 이거 3,000원 되겠습니다. 노른자 터지는 거 봐라. 와. 야, 이거 야, 장난 아닌데, 이거? 야, 안에 땅콩가루가 이렇게 있어요. 이거 봐. 야, 이거 비주얼 폭탄이다. 이거 장난 아니다.
지금 7그릇째야.
어? 아, 네. <laughs> 어. 야, 안에 치즈도 들어있어. 이거 봐. 어? 와, 치즈 늘어나는 거. <laughs> 잘 먹을게요.
진짜 맛있지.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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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아, 대박이다, 대박. 야, 진짜 맛있다, 이거. 최고다. 치즈에다 햄에다가 달걀에다가 맛이 없을 수가 없죠, 이거.
많이 먹고서도 진짜 맛있어.
<laughs> 자, 단무지도 하나 뜯을게요. 숙주가 씹히는 식감이 엄청 아삭아삭하네요. <laughs> 여기 오면은 옛날 생각 나거든요. 나 옛날에 건너편에서 학원 다녔어요. 한 달. 교육학 들으러. 아침에 7시에 와가지고 수업 듣고 간 그 기억이 나거든요.
학교 종이 땡땡땡.
자, 옛날 추억이 아련아련하네요.
아니, 저 그날 나 아예 잊었어. 안 나가. 아, 그래. 너 그때 거기 그 자리 엄마도 많이 하나? 밤인데 내가 운전하기 센터도 땡땡
노량진이 이런 쭉 가면 그거 있어요. 사육신묘. 아, 완면 국물이요?
이건 잘생겨서 주는 거야?
맞습니다. 아, 진짜요? <laughs> 사장님 너무 잘생겼대. <laughs> 아, 사육신이 있고 생육신 있잖아요. 성삼문, 하위지, 박팽년, 이게, 뭐 이런, 아무튼. <laughs> 생각이 안 나네. 그거잖아요. 1453년이, 그거거든요? 계유정난, 세조가 이제 왕위를 찬탈하기 위해서 쿠데타를 일으킨 해가 1453년이지 않습니까? 그 계유정난에 맞서서, 응? 목숨 걸고 이제, 반대했던 인물들이죠. 성삼문, 박팽년, 하위지, 이계, 뭐 이렇게인가? 아무튼. <laughs> 기억이 안 나네, 잘. 세조가 계유정난 당시에 이제 그, 단종의 오른팔격이었던 그, 뭐야, 누구지? 김종서, 황보인, 뭐 이런 사람들 다 때려 죽이지 않습니까? 그러면서 이제 양팔을 다 꺾어버리는 거죠, 어떻게 보면. 단종의 양팔을 꺾어버리는 그게 이제 그 계유정난이지 않습니까? 맛있다. 잘못도 어떡해. 아.
매운 소고기 쌀국수 등등 엄청 맛있게 오늘 잘 먹었습니다. 고맙습니다.